블라이트 좋다! 아, 씨야, 나 뭐하냐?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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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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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씹새끼야. 아, 좀 맞아, 그냥! 아, 좀 맞으라고, 족밥 새끼야! 존나 안 맞네, 그냥! 아, 졸라 못하긴 하는데. 좋아요? 아, 내 4만원. 아, 5대만 맞추자. 5대 맞춰도 이득이야. 안녕? 빠세이야! 빠세이 싸대기다, 이 새끼야. 어어어? 우리 존나 해, 니? 어? 우리 존나 해봐, 한번. 해봐. <laughs> 맛이 어때? 응? 무빙 맛이 어때? 아니 이걸 왜 들어와? 아까는 안 들어오다니. 아니, 이걸 왜? 아니, 아까 안 들어왔는데. 아, 거기 아니야! 일부러 이걸 일부러 뛰었어, 일부러. 뭐 하세요? 뭐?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깜짝이야. 마세! 아, 좀 맞아라, 임마! 아, 좀 맞으면 좋잖아. 아, 나도, 아, 이거 내가 봤을 때는 그냥 원래대로 해야. 런지 날리면 한데? 지금! 아, 존나게 안 맞네, 족밥 새끼가 진짜. 어? 들어와. 안, 절대 내리지 마. 지금 내려줘! <laughs> 오케이! 너 판자 많잖아. 부족해. 더 맞춰야 돼. 부족해, 부족해. 더 맞춰야 돼, 더 맞춰야 돼. 이거 아니야. 이거 절대 아니야. 더 맞춰야 돼. 많이 부족해. 더 맞춰. 어? 많이 부족해, 많이. 더 맞춰야 돼. 절대 내리지 마. 배달도 있어요. 괜찮아. 이건 왜 들어오냐?
일단 나 기어가 볼게! 윙가디오가 안되나? 까비. 기박할게 내가 이거. 야! 오케이. 마세! 아 미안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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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았어 오히려 좋았어 오히려 좋았어. 아니 오히려 좋았어. 아 판주부 치려다가 이게 들어와. 아 나가겠다. 이끼마스! 이게 맞지. 이게 맞지 이게 맞지. 에. 어머! 어 싸대기. 어머 어머 어머, 여기 언제 깔았대? 이럴 때는 그냥 지나가 주는 거임 센스 있게. 작업을 다 해놨구나. 어? 뭐야? 설마 여기도? 응, 안 내릴 거야. 응, 안 내릴 거야. 거기를 절대 안 가. 다음 시원하게 밟아줘. <laughs> 맛이 어때? 나와라 그냥 좀 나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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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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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줘. 아! 아! 아 진짜 이런 센스 플레이를 못 해주다니. 아니 데이비드는 내가 이래서 익명 콘솔하고 게임을 안 해. 아 이거 진짜 아니 이게 진짜 센스 있는 플레이거든요. 아 데이비드가 지금 섬광탄 들고 있었잖아. 그래서 내가 일부러 이거 터트려주면서 뒷목 잡히면서 데이비드한테 지금 기회를 준 건데 왜 안 구해줘? 그렇지. 커버 될까 혹시? 역시 고마워. 여기 깔았을 것 같은데 이쪽에 툭 하고 바로 나타났죠 지금. 덜 맞았지 그래 아직 덜 맞았지. <laughs> 수고했어 데이비드. 좋아 좋아 좋아. 너무 좋아 너무 좋아. 구하게 유도를 하긴 해야 돼. 오케이.
씨발! 아유, 이게. 그렇지! 잘 물었다! 이 새끼야. 오케이. Nice! Good moving이었어. 잘했다. 잘하네. Nice! Save nice! 잘 살았어, 임마. 오케이. 남이 탈출하는 걸 기뻐해보자. 남이 탈출하는 걸 기뻐해보자. 나도 행복할 거야, 그러면. Nice. Oh, shit! 아! 싸대기? 인내심인가? 반응이 빨라요, 되게. 당황스럽습니다, 지금. 아이. 아이. 어디가, 미안하다. 아, 밸런스도 존나 어렵네, 갑자기. 괜찮아요. 예. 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원래 그 방종하면은 제가 캠을 내려가지고 다 내리지 않나, 원래? 캠을 다 내릴 거예요, 아마. 그러지 말아다오! 내 무섭다! 싸대기. 나 그거 안 켰네? 첫판 치고 존나 잘하고 있죠? 나 뭐하냐? 아, 씨발, 나 뭐하냐? 아, 나 뭐. 아, 첫판이라 이게. Oh, fucking holy shit. Oh my god. Oh, holy shit. 이끼마스! 어? 아, 병신 게임이다. 아니, 데드하드. 아, 나 진짜 짜증나네, 진짜. 아, 데드하드 썼는데. 아, 시프트가 안 눌러져 있었나? 아니. 안 돼! 아, 갈 것 같은데, 이거? 잠깐만. 고마워! 안 고마워! 고마워! 아, 맵 지랄이야. 뭐야, 이거. 어, 깜짝이야. 맵 왜 이러냐? 돌려봐, 돌려봐, 돌려봐. 깜짝 왜 언제 왔어, 얘? 언제 왔어? 아, 씨발, 언제 왔어? 아, 와, 그냥 왔으면 갔겠는데? 아, 여기서 또 나의 미친 피지컬 보여줘야겠네. 1, 2, 이끼마스! 야, 이 새끼야! 이걸 못 맞추면 어떡해! 아, 이 친구가 레전드구만. 너 이걸 못 맞추면 어떡해, 임마!
커버해주십시오! 감사합니다! 망구짱 고마워! 아, 호프 존나 어렵다. 호프가 없어가지고. 근데 여기 한 판짜리 있죠? 지금! 싸대기. 근데 저 힘들어요. 저 여기까지가 끝인 것 같아요. 아니, 맵 왜 이래 진짜! 아, 좋아. 심리전 존나 해줄게. 아니, 맵이 진짜 개지려졌다니까 여기 지금? 하나, 두 개, 세 개, 다섯 개. 야, 판자 한 내가 한 7개 본는데 7개? 어? 어차피 한 대 맞을게. 한 대 맞을게. 난 이게 맞다 생각해. 끝까지 쫓아와줘. 씨, 너의 상남자 면모를 보여주라고 토꾸야. 그거야. 그거야. 잘하네 이 친구. 보니까 쭉쭉 들어오는 것 같긴 해요. 싸대기. 인내심이 있어? 오케이, 체크해버렸어 내가. 그냥 직진해버릴게. 환자가 있어버리잖아 그냥. 그냥 미친놈인가? 아니 미친놈인가? 인내심이 왜 퓨리가 왜. 헤잇! 아, 자, 갖고 놀아볼게. 뭘 못 돌아? 이제야 돌기 시작했네. 와, 세 번 다 돌아주네? 여긴 어때 그러면? 엉덩이 한 번 흔들어주기. <laughs> 싸대기. 아, 잡고 싶겠지, 그치 막 어? 아, 잡고 싶고 막 그러지? 미리 내려버려? 부셔라 그냥. 안 되는 거 알잖아. 안 되는 거 알잖아. 좆된 거 같아요. 잠시, 잠깐, 좆된 거 같아. 진짜 좆된 거 같은데? 인내심을 이용한 또 프리를 사용을 하기 때문에 이 정도면은 최소 3200시간이에요. 빨빨빨빨빨. 고마워 우용살! 안 죽어. 고마워! 호프 존나 막다. 아, 왜 이렇게 화가 났어 근데? 화낼 필요가 있어 친구야? 왜 이렇게 화가 난 거야?
아, 우영살 지렸다잉? 지풀이 얼마나 나오면 이렇게 끼냐, 모르겠어. 미리 내릴게. 크리스 확률이 있으니까. 아, 이거 근데 내려도 의미가 없잖아, 이제. 얘 풀이잖아. 하지 말아다오! 문 좀 열어주면 정말 좋을 듯. <laughs> 언제까지 올려, 언제까지요? 그만 좀 해라, 임마! 어? 도와줘! 커버해줘! 야, 얘 문 연다, 얘 문 연다, 얘 문 연다, 얘 문 연다. <laughs> 어? 어? 네? 어? 미친놈인가, 진짜. 왜 그러는 거야? 한 방이 왜 있는 거예요? 야, 빨리 깨봐, 이 너무 빠르다! 아, 근데 잘하긴 해. 잘하는 토꾸야. 못하는 토꾸였으면 애초에 이거 들지도 않았다, 인정? 나이스. 야, 문만 좀 따주면 안 될까? <laughs> 아대기. <laughs> 이 내릴게. 아, 진짜 이건, 아, 오케이. 문 열 수 있지 않나? 수고했다. 아니, 어떡해, 어떡해. 괜찮아? 어떡하냐? 어? 씨발! 쟤는 맞네? 너무 좋, 너 무리하고 있어, 지금. 이거 봐라. 지나갈게요. 지나갈게요. 1, 2, 지금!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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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아니, 사람을 뭘로 보고 진짜 맞겠냐? 씨발, 맞네? 아니, 잠깐만.
아, 적당히 해, 적당히요. 그 자리 그런 게 아니라 어쩔 수가 없죠. 아씨, 아! 아, 왜 그래 진짜. 어? 너 위치 다 보여. 어, 무한뺑뺑이야. 얘 핵으로 다 오해하겠다. 씨발, 아, 미친놈인가. 아니. 아. <laughs> EST를 오해할만해! <laughs> EST를 오해할만해! <laughs> 어? 씨발 뭐야? 어? 마요짱 조심해! 으아! 마요짱! 덕만짱 위험해 데스! 덕만짱 위험 데스! 어, 나이스. 마요짱! 아, 미안! 너 그냥 너 죽어. 내가 살아야 돼. 이끼마스! 어, 씨, 뭐야. 길 왜 막아? 길 왜 막아? 어? 어? 아! 야, 잠깐만! 야, 건들지 마, 씨, 새끼야! 야, 야, 야. 야, 센스 알지? 센스 응, 나갔어. 응, 나갔어. 응, 또, 응, 나갔어. 하, 오케이.